종교개혁 주간이라는 것은 지금부터 사백구십육 년 전에 캐도릭 수도원의 젊은 신부 말틴 루터가 자기가 속한 성당 문에다가 구십다섯 개 조항으로 교회는 이런 이런 것이 달라져야 한다. 이것을 고쳐야 한다. 말틴 루터는 그 당시의 교회에 바르지 못한 면을 하나하나 적어서 무려 구십다섯 가지 조항을 적었습니다. 그걸 성당 문에다가 붙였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 아주 폭발적으로 일어나서 그게 종교개혁의 시발이 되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그걸 붙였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난 기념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틴 루터가 개혁운동을 처음 일으킨 것이 아니라 한 이백여 년 전부터 교회는 변해야 된다. 교회는 이러면 안 된다. 교회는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 그 운동이 계속해서 여러 곳에서 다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말틴 루터가 등장하기 전 이백 년 전에 벌써 영국 런던에서 옥스포드 대학 교수인 위클리프란 분이 개혁운동에 기치를 올렸습니다. 지금 읽어보면 위클리프, 위클리프의 생각이 상식적입니다. 그 당시는 그거의 혁명적인 생각이랬지요. 잘못된 교회 관행 신앙에 모두 물들어져 있어가지고 그냥 잘못된 줄 알면서도 그냥 따라간 겁니다. 위클리프가 주장했던 건 핵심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성경과 교회 전통, 이 서로 부딪힐 때는 성경을 따른다. 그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성경과 사람들의 전통이 부딪히면 당연히 성경을 따라야 되지요.
두 번째는 양심과 사람들의 말이 부딪힐 때는 양심을 따른다. 뭐 당연한 얘기인데 그 당시에는 기존 교회에 로마 천주교회에 반기를 드는 운동이랬고, 성경이 모든 신앙의 기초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기존 교회에서는 그렇게 듣기 싫은 겁니다. 나중에 위클리프가 육십한 살에 죽었는데 죽은 뒤에도 박해를 해서 묘지에서 시체를 끌어내 가지고 불태웠습니다. 그 잿가루를 시냇물에다가 던져버렸습니다. 그 나중에 교회 역사가가 쓰기를 위클리프의 불태워진 시체가 시체 가루, 잿가루가 시냇물에서 강으로, 강에서 바다로, 온 세계 바다로 퍼져나가서 만인들에게로 퍼져나갔다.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 뒤에 백 년 뒤에 마틴 루터가 등장하기 딱 백 년 전에 보헤미아 프라그라는 데서 이번에는 존 후스라는 성각자가, 개혁자가 등장했는데, 그 존 후스를 개혁운동의 횃불이라 그래요. 이 사람도 역시 위클리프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열심히 설교하고 그걸 전해다가 캐도릭 교회에서 괘씸하게 보고 그걸 중단하라고 파문을 시키고 박해를 가했습니다. 근데 뭐 존 후스가 목숨 걸고 전하는데 그런다고 중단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대에 캐도릭 교회가 뭔 짓을 했느냐 하면은 신변을 다 보장해 줄 테니까 우리 신부님들 회의, 종교 회의에 나와서 네 주장을 한번 말해봐라. 토론을 하자. 그래서 거기 나라에서도 성당에서도 다 신분 보장해 준다고 각서까지 다 쓰고 그렇게 했는데 막상 후스가 거기 회의장에 도착하니까 막바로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일 년간 고문하고 괴롭히다가 천사백십오 년에 화형을 시켰습니다. 근데 참 교회 사회에서 감격적인 것은 존 후스가 사기당하다시피 해서 잡혀서 화형장에서 불타서 죽을 때 불길 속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 나는 불길에 타 죽지만은 백 년 후에 개혁의 불길이 다시 타오를 것이다. 그때는 아무도 그 불을 끄지 못할 것이다. 그러고 타 죽었습니다. 이 천사백십오 년이요. 딱 백 년 뒤에, 그러니까 백이 년 뒤지요. 말틴 루터가 독일에서 위텐베르그 자기가 섬기는 성당 그 벽에다가 구십오 개조 교회는 변해야 된다. 이걸 써서 붙임으로써 개혁운동이 아무도 끌 수 없는 개혁의 불길로 퍼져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참 그 후스가 불에 타 죽으면서 백 년 뒤에 그 얘기를 그렇게 선포했다는 것이 굉장히 참 가슴에 닿는 얘기지요. 말틴 루터가 주장했던 건 간결합니다. 세 가지가, 조항은 구십다섯 가지 조항이지만은 뭐 그걸 딱 요약을 하면 세 가지입니다. 그 전에 마르틴 루터는요, 스물일곱 살 때 아주 총명한 장래가 유명한 신부로 인정을 받고 말틴 루터가 열심히 공부했던 것이 로마서, 갈라디아서입니다. 그걸 가지고 박사학위를 받고 그랬었는데 스물일곱 살 때에 독일에서 공무로 출장을 가기를 로마로 출장을 갔습니다. 로마는 교황청이 있으니까 캐도릭 교회 본부 아니겠습니까? 그때 독일은 뭐 변두리지요. 로마로 출장을 갔는데 교황청에 들어가는 돌 계단이 있습니다. 이게 스물여덟 계단이에요. 사람들이 그 계단을 무릎으로 기어서 올라갑니다. 왜냐? 그래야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다. 행위로 구원받으려 그러고 고행하고 자기를 학대하고 그 시대에 수도하는 사람들이 회초리 끝에다가 못을 달아가지고 그걸로 막 자기 몸을 쳐서 피를 냅니다. 또 나무판에다가 밑으로 못을 쫙 박아서 그걸 뒤집어 놓고 못판 위에 누워가지고 고행하는 겁니다. 이 고통을 참는 것이 구원받는 길이다. 뭐 그런 시대예요. 그런 시대니까 말틴 루터가 스물여덟 돌계단을 무릎으로 자기도 올라간 겁니다. 스물여덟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니까 중간에 무릎이 까지고 피가 나고 뭐 그걸 몇 번 되풀이하면 막 뼈가 드러나지요. 그 사람들이 피를 철철 흘리면서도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게 고행을 하고 행위로 구원받고 마음의 평화를 얻겠다고. 근데 말틴 루터가 돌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갈 때, 계단에 올라갈 때마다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리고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 자꾸 마음에 떠오르는 겁니다. 이게 아니지 않느냐. 그러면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박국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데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는 말이 자꾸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돌계단 무릎으로 가다가 중간에 일어났습니다. 그 뒤로 독일로 돌아와 가지고 고민하면서 로마서를 다시 읽고 갈라디아서를 다시 읽고 시편을 읽고 하다가 복음의 진수를 접하고 이제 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구십다섯 가지 이제 교회가 변화해야 될 조건을 쫙 쓴 겁니다. 그 내용이 몇 가지라고요? 핵심이 세 가지요. 간결합니다. 첫째는 성도들의 신앙과 생활의 기준은 성경이다. 당연하지요. 교황의 말씀이나 신부님들의 말씀이 아니다. 성경이 신앙과 생활의 기준이다. 두 번째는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되는 것이지 행동이 좋아서 인정되는 게 아니다. 그 원뿌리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이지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신앙의 출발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하박국을 거쳐서 시편, 로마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출발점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팔십 노인에게 하나님이 네 자식이 하늘에 별같이 많으리라 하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팔십 노인이 매년 쌍둥이를 놓은들 어떻게 자식이 하늘에 별같이 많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데 아브라함이 믿은 거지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준 겁니다. 십오 장 육 절. 자, 십오 절부터 읽습니다. 그를 이끌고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보라. 눈으로 보는 게 중요하지요. 하나님의 교육은 추상적으로 관념적으로 아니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삶으로 체험하게 하는 겁니다. 하늘의 별을 보라. 그 다음 뭐라 그랬지요? 예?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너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그럼 아브라함이 하나님, 그 말이 지나치지 않습니까? 안 믿어지는데요. 뭐 이러지 않고 육 절이지요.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뭐하니? 믿으니 이를 그를 의롭다고 인정하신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지 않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우리 종교개혁 운동의 출발점이지요. 세 번째가 뭐냐면은 첫째는 뭐이지요? 성경이 모든 신앙과 생활의 기준이다. 두 번째는 뭐이지요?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다. 세 번째가 뭐냐? 모든 성도들은 제사장이다. 왜냐? 구약시대에는 레위 출신만 제사장이고 중세시대에는 신부님들만 제사장으로 생각해서 중세시대는 어느 정도로 했느냐 하면은 평신도들은 성경을 못 읽게 했습니다. 성경 읽으면 이단 나온다고. 신부님들만 성경 읽고 그걸 강론한 겁니다. 근데 종교개혁자들은 아니다. 만인이 제사장이다. 그거는 성경적인 기초가 확실하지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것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말씀. 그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모두가 제사장이 되도록 길을 열어 놓으신 겁니다. 이십칠 장 오십 절 말씀. 오십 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는데 그때 예수님이 죽으신 곳은 골고다 언덕이지요. 저 예루살렘 성에서 떨어진 골고다 언덕인데 예루살렘 시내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이 사건으로 모두가 제사장으로 바뀐 거지요. 예루살렘 성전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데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휘장이 있습니다. 성전 휘장이라 그러지요. 이게 아주 흰색, 붉은색, 자주색, 이렇게 네 가지 색으로 이렇게 짤, 짰는 십 센티미터쯤 되는 두꺼운 휘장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순간 위에서 하늘 찢어진 거예요. 높으단 말이에요. 밑에서 찢어졌으면 사람이 찢었다 할 수 있겠지만은 위에서 아래로 쫙 갈라진 겁니다. 왜냐? 그전에는 성소에서 지성소 들어가는 사람이 대제사장만 들어갔다고요.
평신도들이 들어가면 못 들어가지요. 죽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걸 찢어버리시고 그 지성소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담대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굉장한 사건이지요. 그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에서 숨지셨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휘장이 찢어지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지성소로 확신을 가지고 용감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에 뭐라 그랬느냐? 신약성경 삼백칠십팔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삼백칠십팔 페이지 보면 베드로전서 이 장에 뭐라 했냐면은 삼백칠십팔 페이지 이 장 구 절 말씀, 이 장 구 절. 오직 너희는, 우리 성도 모두를 말하는 겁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뭡니까? 제사장이요. 왕 같은 제사장. 구약시대는 레위지파만 제사장이고 중세시대에는 신부님만 제사장인데 말틴 루터나 종교개혁의 선배들은 아니다. 왜 성경대로 믿어야 될 거 아니냐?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는데 왜 신부만 제사장이냐? 모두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제사장인 걸 믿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종교개혁운동의 깃발을 들어올린 시작이지요. 그래서 그전에는 신부님만 제사장인데 종교개혁을 통해서 생각이 바뀐 겁니다. 농사짓는 제사장, 선생하는 제사장, 장사하는 제사장, 대장간하는 제사장, 다 제사장이 된 겁니다. 누구 때문에 그래 됐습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확 열린 사람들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하나님의 소유고 거룩한 나라 시민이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심이라. 선교하는 자로 세웠다. 선교하는 자로.
이게 종교개혁운동의 삼 대 깃발이지요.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많은 사람이 역사를 바꾸는 데에 쓰임받는 게 아니에요. 소수의 사람들이 앞선 생각, 창의력, 투철한 신앙, 신념을 가지고 도전할 때 그 사람들이 세계를 변화시키고 역사를 새롭게 하고 시대의 쓰임을 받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그 시대의 남은 자라 그래요. 그 시대의 남은 자. 소수의 무리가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앞선 생각을 해야 돼. 그런 사람들을 로마서 십일 장에서 뭐라 그랬냐? 남은 자라. 이 시대의 남은 자로. 그런 사람들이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쓰임을 받는다. 바울이 뭐라 그랬냐? 응? 네, 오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 시대에도 남은 자가 있다. 이 시대에도. 그래서 우리가 산골짜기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문벌이나 출신이나 뭐 미미에도 관계없다. 이게. 여러분, 실례지만은 동두천에는 지역의 특성이요. 내가 가만히 보니까 빈민촌하고 비슷한 데가 있어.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십시오. 이걸 고치는 데는 성경 말씀이에요. 정말 바른 신앙이에요. 바른 신앙. 우리가 성경적인 바른 신앙, 청교도 신앙, 그걸로 동두천이 전국의 명문도시로 변화시키는 일에 남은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포부가 있어야 돼. 이런 포부가. 그게 선교정신이에요. 선교정신. 그런 앰비션, 좋은 야심이 있어야 돼. 하나님, 이걸 위해서 내가 열심히 사업하고 저축하고 자식 가르치고 공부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 하나님이 그런 사람, 그런 교회를 찾으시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